네, 말씀 나누겠습니다. 설 명절을 맞아서 우리 예배학교를 잠시 멈추고 우리 설 예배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 개척하고 처음으로 하는 예배학교인데 거의 다 출타 중이어서 또 부모님 댁으로 갔기 때문에 안 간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나 부모님들에게 완강하게 교회를 지켜야 됩니다 했던 사람들에게 다 가라고 괜찮다고 부모님들과 함께 예배 보내라고 했기 때문에 오늘 한 주 미뤄서 하는 게 맞겠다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본래대로 큐티 세미나 하고 예배학교는 한 주 미뤄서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바꾼 예수님이 첫 번째 표적, 기적을 행하시는 장면입니다. 우리 1절에서 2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절에서 2절 시작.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오늘 본문은 사흘째 되던 날이라는 말로 시작됩니다. 언제부터 사흘째인가? 예수님이 30년을 그냥 인간으로 사셨다가 이제 때가 되어 세례 요한에게 나타나시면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밝히고 제자들을 부른 날로부터 사흘째 되던 날이에요. 즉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몸속에 성령으로 잉태되어 태어난 후 30년이라는 세월을 인간의 삶으로 살아내신 후에 하나님의 뜻에 따라 메시아로서의 행보를 시작한 지 딱 3일이 된 때예요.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이 이야기를 기록한 이유는 이 요한복음이 기록된 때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50년이 지난 때라 이때 당시에는 예수님에 대한 의심, 또 실제로 있었지 않았던 이상한 이야기들, 또 거짓된 예수는 거짓말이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에 요한은 예수님과 예수님이 행하신 것이 모두 다 역사적인 사실인 것을 나타내기 위해 정확하게 그리고 생동감 있게 기록한 거예요. 이때에 예수님은 한 결혼식장에 가게 됩니다. 누구의 결혼인지는 성경이 말하지 않아서 알 수가 없는데 학자들은 추측하기로는 1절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결혼식에 있었다고 하죠. 이 시제가 현재 진행형이에요. 계속 있었다. 거기 머물러 있었다. 따라서 아마도 예수님의 어머니의 형제들, 가족의 이 결혼식이 아닐까. 그렇게 따지면 예수님의 친척의 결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때 이 사람들은 결혼잔치를 일주일이나 했대요. 그러니까 손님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오니까 일주일 동안 상주하면서 이 결혼식장을 도왔던 것이죠. 또 어떤 학자들은 오늘 이따 보겠지만 이 결혼식장에서 일어나는 이 그 일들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생동감 있게 묘사가 되는 걸 보고 아마 요한의 결혼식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간에 요한의 어머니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형제지간이었으니까 가능한 추측이죠. 근데 성경은 누구의 결혼식인지 말하지 않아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분명한 것은 굉장히 가까운 사람의 결혼식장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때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우리 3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결혼식이 한창 진행 중인데 포도주가 떨어집니다. 물이 부족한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 있어서 포도주는 그냥 단순히 이렇게 사람들이 먹는 술이 아니죠. 와인이 아니라 갈증을 풀기 위한 음료수였다고 합니다. 물도 되고 주스도 되는 이 결혼식장에 꼭 필요한 것이죠. 근데 이때 포도주가 떨어지고 있다. 이 말은 이 결혼식이 엉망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당시 랍비들은 포도주가 없으면 기쁨이 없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 잔치에서 포도주는 필수품이었다고 합니다. 우리 시대로 따지면 결혼식 끝나고 하객들이 다 식사하러 가는데 밥이 떨어진 거예요. 요즘엔 이런 일이 없지만 예식장이나 결혼식이 잘 이렇게 컨설팅이 돼서 이런 일이 없지만 저 어렸을 때는 교회에서 결혼식 할 때 이런 일 많았어요. 그래갖고 막 난리가 나요. 막 저 앞에 식당 가서 빨리 당장 섭외해라 그래가지고 막 50명 올 테니까 밥 좀 차려주세요 하기도 하고, 심지어 어떨 때는 부조금을 받은 거를 도로 꺼내서 한 사람당 10,000원씩 준 적도 있어요. 가서 이렇게 친구들끼리 먹으라고. 가까운 사람일수록 이렇게 했어요. 굉장히 큰 신뢰고 또 솔직히 말하면 망치는 거죠, 잔치를. 근데 이때 당시는 이게 더 완전히 망한 잔치가 되는 걸 거예요. 뭐 식당도 없었을 것이고 뭐 지금처럼 어디 가서 섭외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포도주가 사라지고 있으니 완전 최악의 결혼식이 된 것입니다. 가족들은 전부 다 뛰어다니면서 이걸 어떻게 수습해야 하나 했을 거예요. 마리아도 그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 조카 결혼식에 손님들이 가득 와 있는데 포도주가 떨어지니 가만히 있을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마리아는 자신의 아들 예수에게 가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야, 큰일이다. 지금 결혼식이 한창인데 포도주가 없다. 근데 이 말에 예수님이 어떻게 말하는가? 우리 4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수레 아름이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예수님의 어머니는 예수님에게 그냥 말합니다. 편하게 말하는 거죠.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 근데 이렇게 그냥 편하게 말했는데 예수님이 대뜸 이렇게 말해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나요?
근데 그 앞에 더 충격적인 말이 있어요. 여자여, 엄마한테. 그래서 이걸 보고 우리가 좀 놀라긴 하는데 학자들의 말에 따르면 이게 무례한 말이 아니래요. 이게 유대인들 사회에서 이 말은 존중의 표현이랍니다. 근데 이 말을 우리나라 말로 마땅히 이렇게 번역할 만한 그런 그 뉘앙스를 갖고 있는 단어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번역을 한 건데, 어머니에게 여자여, 그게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이렇게 말한 게 아니라 어머니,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어머니, 우리가 관여할 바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자여가 나쁜 말이 아니라고 해도 사실 좀 예수님의 반응이 그렇죠. 뭐 남의 결혼식도 아니고 친척 결혼식인데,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뭐 포도주를 만들라고 했습니까? 빌려오라고 했습니까? 어디 가서 뭐 짜내라고 했습니까? 그냥 잔치를 주관하는 가족의 일원으로 얼마든지 엄마가 아들에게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 큰일 났다. 얘네 결혼식 지금 한창 준회 중인데 포도주가 없다. 어떡하니? 뭐 이렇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상의 말이잖아요. 근데 그 말에 예수님은 듣자마자 대뜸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말할 것은 아니죠. 근데 그렇게 말해요. 그리고 그 뒤에 더 의미심장한 말을 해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별안간 이건 무슨 말인가? 포도주 떨어졌다는데 내 때가 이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5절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 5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포도주 떨어진 것이 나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말하는 예수님을 뒤로하고 마리아는 하인들을 불러서 말합니다. 예수님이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너희 그대로 해라. 원문을 보면 예수님이 너희에게 하라고 하는 것이 사리에 맞지 않고 또 이상하게 들릴지라도 아무 의도 제기하지 말고 그냥 해라. 즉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시키는 대로 하라 이거예요. 이걸 정리하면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진 것에 대해 보고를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그냥 잔치가 망하게 생긴 것이 안타까워서 아들에게 애들이 결혼식 준비를 똑바로 안 했다, 벌써 포도주 다 떨어졌어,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마리아는 아들 예수님에게 이거 해결해 달라고 말했던 거예요. 그것을 아시는 예수님이 여자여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원문을 보면 어머니 내가 관여할 일이 아닙니다. 아직 내 때가 아닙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때는 무엇을 말하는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온 인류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의 죄를 사하며 죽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죠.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이유이죠.
예수님은 이제 그 일을 이루기 위해 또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증명하기 위해 선지자가 예언했던 모든 예언을 하나하나 이루며 메시아임을 증명하고 마지막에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돼요. 예수님은 그 일을 하기 위해 지난 30년 동안 인간으로서 사셨고 이제 3년이라는 공생애 기간을 설정하고 사역을 시작한 건데 그때가 이르지도 않았는데 이 조그만 동네에서 벌어진 결혼식장에 포도주 떨어진 걸 나에게 말하면서 이걸 해결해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머니, 저는 이 땅에 물로 포도주 만들려고 온 것이 아닙니다. 제가 고작 그 일 하려고 하늘 영광을 버리고 당신의 뱃속에서 태어나 인간의 모습으로 30년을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 예수님이 이 작은 마을에 열리는 포도주 해결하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거 하려고 하나님과의 동등됨을 버리고 마리아의 뱃속에 태어난 것이 아니죠. 우리는 이 본문을 다 알아요. 근데 너무 어렸을 때부터 너무 쉽게 봤어요. 그냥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뿅뿅 하면서 그냥 예수님이 그냥 마술 부린 것처럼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서 들었는데, 우리가 볼 때나 예수님이 행한 놀라운 기적이고 재밌는 기적이지, 예수님에게 이것은 자괴감이에요. 내가 지금 물로 포도주 만들려고 여기 왔나? 내가 지금 여기 필요해서 이거 밥이나 먹고 있어야 되나? 사실 제가 예수님이라면 30년 동안 이 생각하면서 살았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일주일 내내 어쩌면 여러분들 그런 생각 했을지도 몰라요. 아, 내가 이런 사람들이랑 상종해야 되나. 특히 말 안 통하는 사람들 만날 때 그런 생각 많이 하죠. 내가 이런 일이나 하고 있어야 되나. 예수님은 오죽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인간과 30년을 살 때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수준 낮은 사람이랑 밥 한 끼 먹는 것도 힘든데 하나님이 인간들과 30년 사는 게 얼마나 힘드셨겠습니까? 그 30년이라는 시간을 다 견디고 이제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하며 사람들 앞에 딱 나타나야 되는, 뭔가 보여줘야 할 때인데 물로 포도주나 만들어야 되니 어떻겠어요? 게다가 이제 사역을 시작한 지 3일 지난 때예요. 뭔가를 보여줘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도자들 보십시오. 선출이 되면 첫 번째 행보가 가장 중요해요. 뭐 정치 지도자든 뭐 운동선수 감독이든 하다못해 초등학생 반장만 돼도 당선된 후에 제일 먼저 어떤 일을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생 가본 적도 없는 국밥집 가서 막 밥 먹으면서 찍기도 하고 시장 가서 이미지 컨설팅도 하죠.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예수님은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고 내 사랑하는 자요 기뻐하는 아들이라는 명령과 음성과 선포가 들린 직후인데 그때 결혼식장에서 포도주나 만들어야 되는 그런 일을 하실 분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내 때가 아닙니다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면 마리아는 생각이 없어서 예수님한테 포도주 만들어 달라고 한 것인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성탄절 때도 나누었지만 마리아는 누구보다 신중하고 현숙한 여인이었어요. 그녀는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며 어떻게 이 땅에 태어났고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분인지 분명히 아는 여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말하는지도 다 이해하는 유일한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왜 이런 부탁을 예수님께 했는가? 그녀가 예수님에 대해 갖고 있는 확고한 두 가지 믿음 때문인데, 첫째는 예수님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고, 둘째는 내 아들 예수는 자신에게는 별 볼 일 없는 아주 하찮은 일일지라도 곤경에 빠진 사람을 그냥 두지 않는, 사람들의 일상과 삶의 현실을 외면하지 않는 사랑이 많은 사람이라는 두 가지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즉, 내 아들 예수는 완전한 하나님의 아들이면서 완전한 사람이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마리아는 예수님께 이 말을 하고 예수님께 외면을 당한 직후에 이런 말을 한 거예요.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무조건 해라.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 6절에서 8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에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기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이 잔치가 열리고 있는 결혼식장에 돌 항아리 6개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라고 하는데 한 통은 40리터를 말해요. 그러니까 두세 통이니까 약 100리터 정도 물이 들어가는 이 돌 항아리가 6개 있었던 거예요. 이 물통은 왜 있었냐면 유대인들은 이 손을 닦는 것을 중시해서 외출했다 돌아오면 꼭 손을 부지런히 닦았는데 위생적인 차원의 것도 있었지만 불결에서 벗어난다, 내가 깨끗하게 된다라는 이 제의적인 의미도 있었대요. 그래서 잔치를 벌일 때 그 입구에 오는 손님들마다 손을 씻을 수 있도록 이게 물을 항아리에 준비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600리터, 아마 다 쓴 빈 항아리가 6개 있었고 더 있었겠죠. 예수님이 그 비어있는 항아리를 보시고 하인들에게 말해요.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러니까 하인들은 아귀까지 물을 채웁니다. 뭐 이상할 거 없잖아요. 또 손님들 올 거니까 물이 필요해서 채우려고 하나 보다 했겠죠. 그래서 다 채워요. 그랬더니 이제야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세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이걸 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하냐면 연회장은 지금으로 따지면 결혼식을 이렇게 진행하는 사람을 말해요. 우리도 결혼할 때 예식장을 잡으면 그 예식장에서 결혼을 다 진행해주는 사람과 이렇게 여러 사람들을 붙여주잖아요. 그 장이에요. 이 사람은 손님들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제공하는 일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아마 지금 포도주 떨어진 것 때문에 제일 골치 아픈 사람일 거예요.
그 사람에게 항아리에 담긴 물을 갖다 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새로운 음식이 나올 때마다 이 연회장이 먼저 맛을 보고 이것을 이렇게 분배했다고 해요. 그 전통에 따라 갖다 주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건 그냥 물이잖아요. 방금 전에 우리가 빈 항아리에다 갖다 부었던 그냥 물이잖아요. 근데 붓자마자 그걸 갖다 주라는 거예요. 하인들은 하기가 어려웠겠지만 마리아가 당부한 명령이 있었기에 그냥 하라는 대로 합니다. 놀라운 것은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우리 9절에서 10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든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연회장은 하인들이 가져다 준 물을 붓고 신랑을 부릅니다. 야 신랑아, 내가 결혼식 참 많이 주관해봤는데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주고 다 먹은 다음에 이제 술이 취해서 뭐 맛도 구분 못하는 정도가 되면 그때 살짝 낮은 포도주로 바꾸거늘 너는 왜 거꾸로 하냐? 이거 너무 좋은 포도주다. 너 왜 그랬니? 이렇게 물어보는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 부분이 생동감이 넘치니까 어떤 학자들은 이 결혼식의 신랑이 요한이 아니냐 이렇게 말도 하는 거예요. 근데 뭐 요한의 신랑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알 수 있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는 상태에서 다 시킨 거니까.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 기적을 행했는가? 우리 11절에서 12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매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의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분명 나와 상관없는 일이다, 내 그때가 아닙니다 라는 말을 해놓고서는 왜 이런 기적을 행하셨는가? 마리아의 세 가지 믿음 때문이에요. 먼저는 세 가지 이유 때문이에요. 먼저는 마리아의 믿음 때문이에요. 사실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딱 한마디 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 더 이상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성경을 쫙 해보세요. 그녀가 예수님에게 가서 물로 포도주 만들어주세요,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이런 부탁하지도 않았어요. 주여 우리를 도우소서 뭐 바짓가리 붙잡고 막 애쓰지도 않았어요. 그냥 예수님께 가서 포도주가 떨어졌다 이 말 한마디만 했어요. 그러나 그 말 한마디에는 난 당신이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하라는 대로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의미가 담겨 있는 것 아닙니까? 그 믿음이 없다면 어찌 하인들에게 이런 명령을 내릴 수 있겠어요? 이 믿음의 말이 오늘 예수님을 움직인 거예요. 비록 아직 자신의 때도 아니고 드러내고 싶지도 않지만 이 마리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움직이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을 향한 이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1월 달에 야고보서 큐티했죠. 야고보서 2장에 야고보가 어떤 말을 해요? 믿음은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모든 인간은요, 믿는 대로 행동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이 식당에 들어가서 밥을 사 먹을 때 맛있을 거란 믿음이 없으면 그 식당에 들어가서 사 먹겠습니까? 버스를 탈 때도 마찬가지죠. 저 버스는 내가 원하는 곳으로 갈 거라는 믿음이 없으면 탈 수 없어요. 놀이기구를 탈 때도 안전할 거라는 믿음이 있어야 탈 수 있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해요. 여건이 마련되어 있어도 믿음이 없으면 사람이 도전을 못해요. 못할 이유만 만들어내죠. 마리아를 보세요. 그녀는 거절당했어요. 나랑 무슨 상관입니까? 그러나 그 거절을 듣고도 마리아나 하인들에게 말해요. 너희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믿음이 결과로 나온 거예요. 저 여러분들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기적을 행한 이유가 있어요. 두 번째 이유는 예수님은 우리의 일상에 개입하시는 선하신 목자이기 때문이에요. 아까도 말했지만 예수님은 물로 포도주 만들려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 내 때도 아니고 나랑 상관도 없다고 하면서 이렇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러 가셨는가? 예수님은 온 세상을 구원하실 놀랍고 위대한 큰 일을 행하실 분이지만 우리의 일상에도 위로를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이에요. 그분은 온 세상을 구원할 분이시지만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 밤을 새며 찾아다니시는 좋은 목자고, 안식일에도 병든 자를 외면하지 않는 분이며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도 기회를 주시는 우리의 일상 속에 개입하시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큰일 하느라 민생을 돌아볼 여유가 없는 정치 지도자 같은 분이 아닙니다. 제 딸이 화장실에 가고 싶으면 항상 저를 불러요. 혼자 갈 수도 있지만 항상 저에게 말을 해요. 화장실 간다고. 그러면 저는 자다가도 밥을 먹다가도 어떤 중요한 일을 하다가도 딸과 함께 화장실에 갑니다. 그리고 아이가 볼 일을 다 볼 때까지 문 앞에 서 있던지 어떤 날은 아예 변기 앞에 서서 아이를 기다리고 아이를 도와줘요. 아이가 화장실을 가겠다고 하면 제 삶에 더 이상 중요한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할 때 예수님에게 더 중요한 일은 없어집니다. 예수님의 때가 아닐지라도 우리가 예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마리아는 지난 30년 동안 그런 예수님을 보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이런 기적을 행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 11절에 있는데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첫 표적을 갈릴리에서 행하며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믿으니라. 바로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게 하기 위함인 거예요. 예수님은 위대한 선지자나 선생이 아니라 물로 포도주를 막 바꿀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임을 제자들이 먼저 깨닫게 하기 위함이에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희의 구원자다. 이 사실을 알게 하기 위해 예수님은 역사하신 하나님입니다. 저는 이 설날을 맞아 여러분이 이 예수님을 붙잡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리아와 같은 믿음이 있다면 예수님 우리에게 일하실 거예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보여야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나아가야 보여지는 거예요. 이 믿음을 예수님께 나타내는 한 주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의 일상에 개입하시고 관심이 있으시는 좋으신 분이세요. 그분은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지금도 이런 일을 행하시는 분이세요. 프랜시스 챈 목사님이 미국에서 한 큰 컨퍼런스를 준비했을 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왔대요. 그래서 생각보다 너무 많은 사람이 온 적이 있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여야 되지? 음식이 부족했대요. 너무나도 부족했대요. 근데 갑자기 교회 근처에 있는 굉장히 큰 슈퍼마켓에서 연락이 왔대요. 우리 슈퍼마켓에 정전이 났다고. 그래서 음식들, 냉동고에 있는 음식들이 다 상할 수 있으니 오늘 교회에서 큰 컨퍼런스가 열린다는데 여기 있는 음식 다 가져가다 쓰라고. 그러면서 프랜시스 챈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나는 물로 포도주를 변하는 것을 경험했다. 우리 교회도 지난 3년간 이런 일들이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의 삶에도 예수님은 이 일을 행하시기 원합니다. 마리아와 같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이 여러분의 삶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는 역사를 행하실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